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 문한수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는 3룸, 4룸, 테라스, 복층 등 정말 다양한 구조와 다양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의 특징으로는 비스포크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 정말 다양한 옵션이 있는 현장이고, 주변 인프라로는 7호선 예정지와 이마트, 다이소, 스타벅스 등 주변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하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크기 또한 30평대 넓은 크기로 큰 집을 찾으시는 고객한테는 정말 안성맞춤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현관이 정말 넓은 현장입니다. 이렇게 신발장도 넓게 되어 있고 안쪽 공간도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은 안쪽까지 있기 때문에 짐이 많으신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안성맞춤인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중문은 자동 센서로 설치가 되어 있고 가장 먼저 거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도 평수가 넓은 현장인 만큼 거실 사이즈가 넓은 현장이고 사이즈는 영상 하단에 저희가 올려놓았습니다. 거실 바닥은 헤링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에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같은 경우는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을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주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면에 창과 후드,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이렇게 비스포크 냉장고가 옵션으로 주어지고, 저 옆에 세탁기 건조기도 옵션으로 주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옆에 수납장이 넓게 되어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는 양념 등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셨을 때는 수납장이 다소 부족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아래쪽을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 양옆으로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은 충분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6인용 충분히 앉을 수 있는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따로 한 구짜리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탁기랑 건조기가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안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12자, 11자 반 정도 되는 넓은 크기의 안방으로 큰 안방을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 충분한 사이즈의 안방이 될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대 공간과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에는 안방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화장실 창문과 수납장이 충분히 가능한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 다음 메인 화장실을 살펴보시면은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도 해바라기 샤워기랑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화장실이고, 다소 아쉬운 점은 일반적인 현장에 비해서 메인 화장실이 넓은 편은 아니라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붙박이장은 옵션이 아니라 전시상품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작은 크기가 아니라 넓은 크기의 방 사이즈이고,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고객님들이 살펴보았듯이 사이즈가 넓은 크기 현장이고, 특히나 거실과 주방, 전실이 넓은 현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